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어느 날 문득 세상을 바라보니 우리는 참 많은 것들을 누리며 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든다. 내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어느새 세계 속의 중심으로 자리 잡을 만큼 성장했고 우리는 자유로이 세상을 누비며 오늘도 평화로운 일상을 마주한다. 그러나 잠시만 생각해보면 불과 백 년 전만 해도 우리는 일본의 식민지로 살아가는 나라를 잃은 국민이었고 자유가 없는 국민이었다. 만일 나라면 과연 할 수 있었을까? 가족의 희생과 더불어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버릴 수 있었을까? 눈앞에서 벌어지는 무서운 상황들을 마주하는 온갖 두려움과 현실 속에 짓눌려오는 어마어마한 압박감, 자칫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 공포의 시간 속에서도 다시금 어떻게든 살아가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 속 조국의 독립을 위한 일이라는 열망의 고뇌와 이제라도 그만해야 할까 싶은 좌절감의 충돌, 그런 죽음과도 같은 고통의 시간들을 기약도 없이 수십 년간 내가 과연 버틸 수 있을까? 나는 그 생각만으로도 너무 두려워 몸이 떨리고 눈물이 고인다. 수천 번을 고민하고 또 고민해봐도 나는 못했을 것 같다. 비겁하다고 겁쟁이라고 욕을 해도 나는 못했을 것 같다. 오직 조국의 독립을 위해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잃어가며 하나뿐인 목숨까지 건다는 건 지금의 평화로운 시대를 살아가는 나로서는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너무나 두렵고 무섭다. 천구백삼십 년 서대문 형무소에 투옥된 그의 수형번호 천육백칠십구. 한의업을 가업으로 한 독립운동가 집안에서 태어난 그는 의사시험을 보기 위해 수년간 시험 신청을 했지만 일제에 의해 독립운동 가문이라는 요시찰 집안으로 지목되어 수험표조차 받지 못하는 탄압을 겪는다. 그렇게 수년의 시간이 흐르고 천구백삼십 년 삼일운동 십일 주년 기념 항일 시위운동에 참여하다 일본 총영사관 기병대 경찰이 휘두른 군도에 맞아 옆구리에 삼십 센티미터가 넘는 깊은 상처를 입으면서도 끝까지 투쟁을 멈추지 않았던 그는 서대문 형무소에 투옥되어 옥고를 치르게 되고 훗날 석방된 뒤 끝끝내 의사시험에 합격하게 된다.
그 뒤 의업과 농사를 병행하면서 십수년간 남몰래 독립군의 군수품을 전달하는 등 대한민국이 독립을 맞이하는 날까지 뒤에서 숨어 더욱더 항일투쟁을 지원했던 그는 의사이면서 한의사이자 뒤로는 숨어있던 독립운동가였기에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으나 이천이십이 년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독립유공자로 서훈을 받아 세상에 알려지게 되는데, 평생 약자에 대한 연민과 아픈 이들의 몸과 마음을 내 가족처럼 아끼고 보살피는 긍휼지심을 강조한 그가 바로 우리의 숨은 독립 영웅 중에 한 명인 청파 신광렬 선생이다. 우리에게 알려진 수많은 독립운동가들, 그러나 그 뒤엔 그분들만큼 나라를 위해 헌신했음에도 청파 신광렬 선생처럼 뒤늦게 드러난 숨은 영웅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 그럼에도 아직까지 입증자료의 부족으로 인해 독립유공자로 인정받지 못하는 분들이 무려 이만 명가량으로 추산되고 있다고 한다. 숨은 영웅들을 찾아내고 그들의 흔적을 찾는 일이 물론 어렵고 힘든 일이겠지만 그들의 고통의 시간에 비한다면 우리의 어려움은 결코 아무것도 아닐 것이다. 우리 모두가 이제라도 더 많은 숨은 독립 영웅들을 찾아내어 그들을 기억하고 그들의 희생정신을 기리며 우리 모두가 그들의 희생에 고마움을 표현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